전유진 소속사 대표의 긴급 발표에 충격. 오늘부로 그녀는 우리 회사의 아티스트가 아닙니다. 오늘 오전 기자회견 대논란 무슨 일인가? 오늘 오전 연예계를 뒤흔든 긴급 발표가 있었습니다. 가수 전유진의 소속사 대표가 돌연 기자회견을 열고 오늘부로 전유진은 우리 회사의 아티스트가 아니다 라는 충격적인 선언을 한 것입니다. 이 발언은 비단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 산업 관계자들과 대중 전반에 걸쳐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활발한 활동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던 전유진 씨의 갑작스러운 소속사 결별 소식은 왜 이렇게까지 뜨거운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된 것일까요? 모두를 놀라게 한 갑작스러운 이별 선언. 전유진 씨는 최근까지도 방송과 무대를 오가며 끊임없이 활동을 이어온 대중적 아티스트였습니다. 그녀가 소속사의 전폭적인 지원 속에서 차근차근 성장해왔다는 점을 고려할 때 이번 발표는 예상치 못한 충격을 안겨주기에 충분했습니다. 특히 그녀가 그 어느 때보다 대중적 인기를 누리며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던 시점이었다는 점에서 이번 결별 선언의 배경에 대한 온갖 추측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기자회견장에 등장한 전유진 씨, 소속사 대표의 표정은 사뭇 굳어 있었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전유진은 더 이상 우리 회사의 아티스트가 아니다라고 명확하게 밝히며 더 이상의 자세한 설명은 덧붙이지 않았습니다. 짧지만 단호했던 그의 발언은 현장에 모인 기자들은 물론 실시간으로 뉴스를 접한 모든 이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수년간 쌓아온 관계가 한순간에 파기되는 듯한 이 상황은 팬들에게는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스타워 시즌 육 분 우승부터 최정상 아티스트까지 전유진의 화려한 여정. 전유진 씨의 연예계 발자취를 되짚어보면 그녀의 이번 소속사 결별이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지는지 더욱 분명해집니다. 그녀는 이천십칠 년 스타워 시즌 육 분에서 우승하며 일찌감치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당시 그녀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탁월한 보컬 실력과 무대를 압도하는 카리스마를 선보이며 단숨에 차세대 스타로 떠올랐습니다. 데뷔 이후 전유진 씨는 꾸준히 성장해왔습니다. 여러 앨범을 발표하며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확고히 다졌을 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뛰어난 입담과 재치를 발휘하며 팔색조 같은 매력을 뽐냈습니다. 이러한 다재다능함은 그녀의 대중적 인기를 견고히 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다양한 분야의 광고 모델로 활약하며 그 명성과 인지도는 끊임없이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 그녀의 소속사는 단순한 매니지먼트사를 넘어 전유진이라는 아티스트의 성장을 뒷받침하는 핵심적인 존재로 인식되어 왔습니다. 그렇기에 갑작스러운 소속사와의 결별 발표는 그녀의 활동을 오랫동안 지켜봐온 이들에게는 혼란 그 자체였습니다. 오랜 시간 함께 해온 파트너십이 어떤 이유에서든 깨졌다는 사실은 전유진 씨의 향후 행보에 대한 궁금증과 우려를 동시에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팽배하는 추측들, 무엇이 그녀를 떠나게 했을까? 전유진 씨의 소속사 결별 배경에 대해서는 현재 다양한 추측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유력하게 거론되는 것은 소속사 내부의 경영상 갈등이나 계약상의 문제가 불거졌을 가능성입니다. 연예계에서는 소속사와 아티스트 간의 불화로 인해 계약이 해지되거나 결별이 선언되는 사례가 드물지 않게 발생해왔기 때문입니다. 특히 아티스트의 활동 방향, 수익 배분, 혹은 계약 기간 등에 대한 이견이 생길 경우 이러한 파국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것이 업계의 일반적인 시각입니다. 또 다른 추측으로는 전유진 씨 본인의 개인적인 이유나 음악적 독립성을 추구하려는 의지가 작용했을 가능성이 거론됩니다. 오랜 기간 소속사의 시스템 안에서 활동해온 아티스트들이 자신만의 음악적 방향성을 찾기 위해 독립을 선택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전유진 씨가 이번 기회를 통해 보다 자유롭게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펼치고자 했을 수도 있다는 해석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본다면 이번 결별은 전유진 씨의 새로운 도약을 위한 발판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는 어떠한 공식적인 입장도 발표되지 않은 상태이므로 모든 추측은 그저 추측일 뿐입니다. 소속사 측의 짧은 발표 외에는 구체적인 내용이 전혀 공개되지 않았기에 대중의 궁금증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팬들의 복잡한 심경, 기대와 우려의 교차. 이번 발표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혼돈 그 자체입니다. 오랜 시간 전유진 씨를 응원하고 지지해온 팬들은 갑작스러운 소식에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유진이 소속사에서 떠난 이유가 무엇일까? 앞으로 그녀의 음악 활동은 어떻게 될까? 와 같은 우려의 목소리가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소속사의 체계적인 지원 속에서 활발히 활동해왔던 만큼 그녀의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느끼는 팬들이 적지 않습니다. 소속사의 홍보, 마케팅, 활동 지원 시스템이 사라진 상황에서 과연 그녀가 지금과 같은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수 있을지에 대한 염려가 큰 것입니다.
반면 일부 대중들은 이번 결별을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들은 전유진 씨가 이제 개인적인 길을 걷기로 결심했을 것이라는 시각을 보이며 독립적인 아티스트로서 자신의 음악적 방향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것이라는 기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소속사의 간섭 없이 오롯이 자신의 음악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된다면 더욱 깊이 있고 성숙한 음악을 선보일 수도 있다는 기대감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이번 결별은 전유진 씨에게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전유진 씨의 음악 활동에 대한 팬들의 기대와 우려는 현재 혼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향후 행보에 대한 관심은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집중되고 있으며 모든 시선은 그녀의 다음 선택에 쏠려 있습니다. 미지수 가득한 다음 행보, 독립인가? 새로운 둥지인가? 전유진 씨가 소속사와의 결별 이후 어떤 선택을 할지는 현재로서는 미지수입니다. 여러 연예 매체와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전유진 씨가 새로운 소속사를 찾거나 아예 독립적인 활동을 하게 될 것이라는 추측이 지배적입니다. 새로운 소속사를 찾는다는 것은 기존의 체계적인 지원을 다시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안정적인 환경에서 활동을 지속할 수 있으며 새로운 기획사와 시너지를 내어 더욱 큰 발전을 이룰 수도 있습니다. 반면 독립적인 활동은 아티스트에게 전적인 자유를 부여하지만 모든 활동을 스스로 책임져야 한다는 부담을 안게 됩니다. 음반 제작, 홍보, 매니지먼트 등 모든 과정을 직접 처리해야 하므로 많은 역량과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전유진, 소속사 결별 논란의 심화와 향후 행보에 대한 심층 분석. 오늘 오전 전유진 소속사의 대표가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전유진이 더 이상 회사의 아티스트가 아니라고 발표하며 가요계는 물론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전유진은 이천십칠 년 스타워 시즌 육 분 우승 이후 꾸준히 사랑받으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왔기에 이번 갑작스러운 결별 발표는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 산업 전체에 걸쳐 수많은 의문과 추측을 낳고 있습니다. 왜 이 시점에서 결별 발표가 나왔는가? 전유진은 뛰어난 보컬 실력과 카리스마로 데뷔 초부터 빠르게 팬덤을 형성했으며 다수의 앨범과 곡 발표뿐만 아니라 예능과 광고 분야에서도 활약하며 대중적인 인기를 누려왔습니다. 특히 최근까지도 활발한 활동을 통해 정점을 찍고 있던 시점에서 터진 소속사와의 결별 소식은 단순한 계약 만료 이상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소속사 대표는 기자회견에서 전유진은 더 이상 우리 회사의 아티스트가 아니다 라고 단호하게 밝혔지만 그 배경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은 없었습니다.
이로 인해 여러 가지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 경영적인 갈등 또는 계약상의 문제. 연예계에서는 소속사와 아티스트 간의 불화가 비일비재하게 발생하며 이는 종종 계약 해지나 결별로 이어지곤 합니다. 전유진과 소속사 간에도 이와 유사한 경영상의 갈등이나 계약 조건에 대한 이견이 있었을 수 있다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전유진이 데뷔 초부터 꾸준히 성장하며 몸값이 높아졌을 것이기에 재계약 과정에서 발생한 조건 불일치가 결별의 원인이 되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 아티스트의 독립적인 방향성 추구. 일각에서는 전유진이 자신의 음악적 방향성을 보다 독립적으로 추구하기 위해 소속사와의 결별을 선택했을 가능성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소속사의 지원을 받으며 활동해왔지만 아티스트로서 자신만의 색깔을 더욱 확고히 하고 싶은 욕구가 커졌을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는 전유진이 향후 자신만의 레이블을 설립하거나 특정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할 것이라는 기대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삼. 개인적인 사유. 물론 대중에게 공개되지 않은 개인적인 사유로 인해 소속사와의 관계를 정리했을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아티스트의 사생활은 존중되어야 하지만 그들의 활동에 큰 영향을 미치는 만큼 대중의 궁금증은 증폭될 수밖에 없습니다. 팬들의 우려와 기대, 그리고 향후 활동 방향에 대한 전망. 이번 발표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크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대다수의 팬들은 갑작스러운 소식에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하며 전유진이 소속사에서 떠난 이유가 무엇일까, 앞으로 그녀의 음악 활동은 어떻게 될까 와 같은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동안 소속사의 체계적인 지원 속에서 성장해온 만큼 그녀의 미래 활동에 대한 불안감을 느끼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반면 일부 대중들은 그녀가 독립적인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길을 걷기로 결심했을 것이라는 긍정적인 시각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들은 전유진이 소속사의 틀을 벗어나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자유롭게 펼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것이라는 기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실제로 과거에도 여러 인기 아티스트들이 대형 기획사를 떠나 독립적인 활동을 이어가며 성공적인 커리어를 만들어낸 사례가 있기에 이러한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전유진 측의 공식적인 입장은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는 팬들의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으며 그녀의 향후 행보에 대한 관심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여러 매체에서는 전유진이 새로운 소속사를 찾거나 아예 독립적인 활동을 하게 될 것이라는 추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가능성 있는 향후 행보는 크게 두 가지로 점쳐볼 수 있습니다. 일. 새로운 소속사 계약. 현재 활동 중인 아티스트인 만큼 체계적인 매니지먼트와 활동 지원을 위해 새로운 소속사와 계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경우 어떤 규모와 성격의 소속사를 선택할지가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대형 기획사를 선택하여 안정적인 활동을 이어갈지, 혹은 자신에게 더 많은 자유를 줄 수 있는 중소형 기획사나 독립 레이블을 선택할지 주목됩니다. 이. 독립활동 또는 개인 레이블 설립. 전유진의 높은 인지도와 팬덤을 바탕으로 개인 레이블을 설립하거나 완전히 독립적인 활동을 시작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는 아티스트가 자신의 음악과 활동 전반에 대한 주도권을 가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매니지먼트, 홍보, 재정 등 모든 부분을 스스로 책임져야 한다는 부담이 따릅니다. 하지만 최근 아티스트들의 독립적인 행보가 늘어나는 추세를 보면 충분히 고려해볼 수 있는 선택지입니다. 전유진의 소속사 결별은 단순히 한 아티스트의 계약 문제가 아닌 한국 가요계의 다양한 측면을 보여주는 사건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아티스트의 권리와 독립성, 그리고 소속사와의 관계 설정에 대한 논의를 다시 한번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전유진, 소속사 결별 후 팬들의 뜨거운 관심과 다양한 시선. 오늘 오전 전유진의 소속사 대표가 긴급 기자회견을 통해 전유진이 더 이상 자사 아티스트가 아니라고 발표하면서 가요계는 물론 대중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스타워 시즌 육 분 우승 이후 꾸준히 사랑받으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오던 그녀의 갑작스러운 소속사 결별 소식은 팬들에게 큰 혼란과 함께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충격적인 발표, 그리고 뒤따른 추측들. 전유진은 뛰어난 보컬 실력과 카리스마로 데뷔 초부터 탄탄한 팬덤을 구축했으며 이후 다수의 앨범과 곡을 발표하며 음악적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능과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대중적인 인지도를 쌓아왔습니다. 이러한 전유진의 성공적인 커리어는 소속사의 체계적인 지원 덕분이라는 인식이 강했기에 갑작스러운 결별 발표는 더욱 충격적으로 다가왔습니다. 현재 가장 유력하게 제기되는 추측은 소속사 내부의 경영적인 갈등이나 계약상의 문제입니다. 연예계에서는 소속사와 아티스트 간의 의견 충돌이나 재계약 과정에서의 불협화음으로 인해 결별하는 사례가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전유진이 한창 전성기를 누리던 시점에 이 같은 발표가 나왔다는 점에서 단순한 재계약 불발보다는 더 심도 깊은 문제가 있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일각에서는 전유진이 개인적인 이유나 음악적 독립성 추구를 위해 결별을 선택했을 것이라는 시각도 있습니다.
아티스트로서 자신의 음악적 방향을 스스로 결정하고 싶다는 열망이 소속사와의 이별로 이어졌을 수 있다는 해석입니다. 팬들의 우려와 기대, 그리고 미디어의 추측. 전유진의 팬들은 이번 소속사 결별 소식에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소속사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활발히 활동해온 전유진의 향후 음악 활동에 대한 불안감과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전유진이 소속사를 떠난 이유가 무엇일까? 앞으로 그녀의 음악 활동은 어떻게 될까? 와 같은 질문들이 팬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반면 일부 대중들은 이번 결별이 전유진에게 새로운 도약의 기회가 될 것이라는 긍정적인 시각을 내비치기도 합니다. 독립적인 아티스트로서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명확하게 드러낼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기대감입니다. 전유진이라면 어떤 환경에서도 잘 해낼 것이다. 오히려 더 자유로운 음악을 들려줄 수 있을 것이라는 반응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여러 매체에서는 전유진이 새로운 소속사를 찾을 가능성과 독립적인 활동을 시작할 가능성을 모두 점치고 있습니다. 특히 전유진의 뛰어난 실력과 대중적인 인지도를 고려할 때 다수의 기획사에서 러브콜을 보낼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입니다. 또한 최근 몇 년간 독립적으로 활동하며 성공적인 커리어를 이어가는 아티스트들이 늘어나고 있는 만큼 전유진 역시 이러한 흐름에 동참할 수 있다는 분석도 제기됩니다. 공식 발표를 기다리는 대중의 시선. 전유진 소속사 대표의 긴급 기자회견 이후 그녀의 행보에 대한 관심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팬들과 대중은 전유진이 직접 입장을 밝히고 앞으로의 활동 계획을 공개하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녀가 어떤 선택을 하든 이번 결별은 전유진의 아티스트 인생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유진의 새로운 시작, 그녀의 선택은. 전유진의 소속사 결별 소식은 단순한 계약 해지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한 아티스트의 중요한 기로이자 팬들에게는 새로운 기대를 품게 하는 사건입니다. 아티스트의 독립과 성장. 최근 몇 년간 케이팝 시장에서는 아티스트가 소속사의 울타리를 벗어나 독립적으로 활동하거나 자신만의 레이블을 설립하여 활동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이는 아티스트가 자신의 음악적 색깔과 방향성을 더욱 자유롭게 추구하고 창작 활동에 대한 주도권을 가지려는 경향을 반영합니다. 전유진 역시 이러한 흐름에 동참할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그녀가 독립적인 길을 걷기로 결심한다면 그동안 보여주지 못했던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다채로운 매력을 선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 팬들은 전유진이 자신만의 음악적 정체성을 확립하고 더욱 성숙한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둥지를 찾을 경우의 시너지 효과. 만약 전유진이 새로운 소속사를 찾는다면 어떤 곳과 손을 잡을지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녀의 보컬 실력과 대중적인 인기를 고려할 때 다양한 규모의 기획사에서 영입 제안이 쇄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새로운 소속사는 전유진에게 더욱 폭넓은 활동 기회를 제공하고 체계적인 지원을 통해 그녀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기존에 없던 새로운 음악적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는 소속사를 만난다면 전유진의 음악적 스펙트럼은 더욱 확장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전유진의 침묵, 그리고 팬들의 궁금증 증폭. 현재 전유진은 소속사 대표의 발표 이후 어떠한 공식적인 입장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침묵은 팬들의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그녀가 직접 입장을 밝히기 전까지는 모든 것이 추측에 불과하지만 전유진의 결정이 무엇이든 간에 그녀를 향한 팬들의 응원과 지지는 변함없을 것입니다. 전유진의 이번 소속사 결별은 그녀의 커리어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녀가 어떤 선택을 하든 팬들은 그녀의 음악을 계속해서 사랑하고 응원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전유진이 어떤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설지 그녀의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